운천주공 재건축 정상화 추진위원회가 정비구역 해제 절차는 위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추진위는 해제 절차 중지를 요구하며 한범덕 청주시장 주민소환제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홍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7월 29일 시작해 모두 15번의 집회를 진행한 운천주공 재건축 추진위원회. 추진위는 청주시의 위법한 정비구역 해제 절차로 재건축을 찬성하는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는 토지 등 소유자를 1,077명이라고 고시했지만 추진위가 확인한 결과 1,120명으로 정비구역 해제를 신청한 278명은 24.8%에 불과해 무효라는 겁니다. 따라서 해제 절차 진행에 필요한 25%가 되지 않기 때문에 즉각 중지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자, 공무원들이 투표를 할 때에도 불법으로 투표를 했고, 그다음에 개표도 임의 개표하여 신분증이나 지장이 없는 것을 임의대로 보완하는 작업을 했답니다. 보완 작업은 뭐냐? 신분증 없는 사람들, 지장 안 찍은 사람들을 일일이 전화해서 다시 보완 작업을 하게 돼서 그 반대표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주시에서 불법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에 대해 청주시는 관련 규정에 따라 행정 절차를 진행했을 뿐 위법 행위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해제 동의서에 의해서 주민의견 조사가 실시됐고 그 결과가 해제를 찬성하는 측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는 행정 절차에 의해서 해제 여부가 결정될 겁니다.
이런 가운데 추진위는 한범덕 시장 퇴진 운동을 추진합니다. 우암 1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조합 등 청주 지역 14개 재개발, 재건축 조합과 함께 주민 소환제를 준비하고 추석 명절 전까지 시내와 지역 곳곳에서 주민 서명을 받는다는 계획입니다.
저희 운천주공만 하는 게 아니고 청주시내 재개발 재건축이 공동으로 참여해서 같이 소환제를 할 것입니다. 주민의 그 청주 시민의 투표권 10%를 받으면 되기 때문에 저희가 노력해서 받을 것입니다.
추진위는 다음 주 열리는 청주시의 임시회에 맞춰 청주시 규탄대회를 다시 개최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신홍경입니다.